과학관에 온 엉뚱한Q 유튜브에 질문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디아제피님, 식물 재배 등이 식물 생장에 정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이거 알아봐야겠는데요. 묻다 김 선생님, 수력 발전 원리가 궁금합니다. 아, 이런 원리들은 각자 찾아보세요. 상대성 이론이 뭔가요? 초등학생이 알게 설명해 주세요. 세상에 초등학생들이 어떻게 상대성 이론을 다 알겠습니까? 물리학과 대학원생도 잘 모르는 거예요. 중력이 어떻게 해서 생겼나요? 제가 이걸 대답할 수 있으면 제가 노벨 물리학상 받을 것 같은데요. 77페이지님, 황금 비율이 적용된 과학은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거요. 올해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과학하는 식물 특별전이 열리는데 거기서 많은 걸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아우, 비 오는 날 왜 유독 확실히 쑥 쉬고 머리가 아픈 건 과학적으로 관련이 있을까요? 그럼요, 있죠. 식물은 왜 대부분 초록색이고 꽃들은 여러 가지 색을 가지고 있나요? 아, 이런 거 좋죠. 우리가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고 우리가 또 따져볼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식물 잎사귀를 보면 대부분 대칭을 이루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 이것도 과학하는 식물전에서 많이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과천과학관 꼭 와보세요. 머리카락을 태우면 왜 꼬불꼬불 핫하나요? 하하, 우리 파마랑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니사랑해님, 인공위성은 수명이 다하면 어떻게 되나요? 우주 쓰레기 되는 건가요? 우리 정말 이거 고민해야 되죠. 우리는 우주 강국이잖아요. 우주 강국이니까 이 우주 쓰레기 문제도 책임감을 가지고 따져봐야죠. 아주 제니 사랑해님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비추는 위성 있나요? 엄마 왔다님. 있으니까 우리가 맨날 중계방송도 보고 GPS도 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구에 맨틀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지구에 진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무한이라는 표현은 대체 뭔가요? 이성 남극 북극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이거 무슨 질문이죠? 되게 질문이 많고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아, 7살 어린이가 이렇게 심각한 질문을 하시네요. 전유현님, 우주는 왜 생겼나요? 아이고, 과학자가 왜란 질문이 어디 있어요? 우주가 왜 생겼는지 과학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주는 어떻게 생겼나요? 이게 바로 과학적인 질문이죠. 우리 같이 따라 볼 수 있습니다. 식물은 왜 이름이 식물이에요? 아, 그러게요. 저도 알아봐야겠는데요. 안윤정님, 사람 눈동자에 흰자는 왜 있는 건가요? 흰자가 왜 보이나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요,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흰자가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진지하게 따져봐요. 진화적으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세상에 나쁜 질문은 없습니다. 과학관에 온 엉뚱한 질문 Q, 여기서 다 말씀해 드립니다.